히브리어로 본 창세기 강해 209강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9장 31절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31절로 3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자하였더라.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권고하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총이 없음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도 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인하여 그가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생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29장에서는 야곱이 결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은 부모님도 없이 외삼촌의 집에서 14년을 봉사하면서 두 아내를 얻게 됩니다. 야곱은 정말 형제도 없고 부모도 없고 참으로 외롭고 힘든 가운데서 성경은 야곱에 대해서 이렇게 야곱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이런 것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야곱이란 뜻은 우리가 원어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발뒤꿈치를 잡은 자다, 사기꾼이다 이런 뜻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야곱은 이렇게 사기꾼이고 도적질이고 거짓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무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야곱이 나중에는 누가 됩니까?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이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의 이름이 야곱의 이름에서 나왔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야곱은 사기꾼이고 남의 발뒤꿈치를 잡고 그런 사람이었지만 베델에서 이제 여호와를 만나게 되고 거듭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그때부터 믿음으로 살아가는 야곱의 인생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찾아보게 되고 야곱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야곱의 두 아내 레아와 라헬이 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라반이 첫 번째로 준 아내는 레아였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내가 이것을 원했는데 하나님이 다른 것을 줄 때가 있죠. 그럴 때에 우리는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됩니다. 이처럼 이제는 라반에게 성경에 7년을 두 번이나 봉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7년을 두 번, 14년이나 기록되지 않은 그 14년이라는 기간은 나오지 않아요. 7년이 두 번 나오고 7일이 한 번 나옵니다. 그래서 원어로 볼 때 이 기간에 7년이라는 것은 샤바 쉐님입니다. 샤바는 만족하다, 맹세하다 이런 뜻이 있어서 맹세를 반복하는 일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7일은 샤바 야밈, 맹세하면서 깨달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날마다 7일과 7년을 반복하죠. 순간순간 말씀을 듣고 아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했는데 나도 모르게 또 죄를 짓고 나도 모르게 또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게 될 때 우리는 다시 맹세하고 아이고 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이번엔 정말 잘할게요 하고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문제를 통해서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는 7일을 지납니다. 맹세하면서 깨닫게 되죠. 아 이럴 때는 내가 절대 앞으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우리는 7년과 7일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헬이라는 뜻은 암양이란 뜻이 있고 또 성경에서 라헬에 대해서는 곱고 아리따답다라고 설명했어요. 곱고 아리따답다는 것은 예쁜 거죠. 외모가 아주 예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여기서 아리따답다가 어떤 뜻이냐면 입이 열려진, 모든 것이 열려진 것을 말하고 입이 공정한 것을 아리따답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레아는 안력이 부족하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안력이 부족하다. 눈빛이 좀 약하다 이런 뜻이 있고 성경에서 말할 때 이 레아라는 것은 헛되게 고생해서 헛된 일만 수고하다 보니까 지치고 낙심하고 열매가 없고 아무것도 결실이 없어서 너무 무료하고 지쳐서 짜증나고 화가 나는 경우를 레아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나도 모르게 순간 짜증이 올라올 때가 있고 내 맘대로 안 될 때, 상대가 내 뜻을 알아주지 않을 때 순간 확 하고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레아의 모습입니다. 우리 안에는 이렇게 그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이죠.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정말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살아야 하는 것을 아는데 아주 시시한 것, 작은 것에 화가 나고 짜증나고 또 기운 떨어지는 것은 레아처럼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모든 의견이 부족하고 또 내 마음대로 나를 다스리지 못하는 부분을 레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데 먼저 레아를 줬다는 것은 라반은 벽돌이란 뜻이 있고 희다, 깨끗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듯한 자 라반은 가장 먼저 우리에게 사랑하는 라헬을 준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레아를 주었습니다. 레아를 먼저 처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레아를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아내로 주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31절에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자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제 레아와 라헬의 관계를 보고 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레아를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레아 때문에 다시 7년을 또 봉사했기 때문에 여기서 총이 없다. 이 총이라는 것은 은총할 때 이 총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은총이라고 말하고, 총은 귀여워하고 사랑한다 이런 뜻이요. 총이 없다는 건 뭐예요? 사랑을 받지 못한다는 것인데, 여기서 원어로 말할 때 쉐노아라고 나옵니다. 이 샤나라는 것은 미워하다 이런 뜻도 있고 미워지다 이런 뜻도 있고 또 칼이나 혀가 날카롭다 이런 뜻이 있어요. 뾰족한 것, 상아같이 뾰족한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바로 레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짜증내고 화를 내기 때문에 사랑받기가 어려웠고 또 말이나 모든 것이 뾰족하고 날카로워서 남을 찌르기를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이 없다, 사랑받지 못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레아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된 것을 감찰하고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불쌍히 여기셔서 그의 태를 여셨다. 이 태라는 것이 라함입니다. 라함은 자궁, 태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아기를 낳기 위해서 태를 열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이 라함은 불쌍히 여기다 이런 뜻이 있어요. 긍휼히 여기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레아가 사랑받지 못하고 스스로 그 뾰족한 것 때문에 상처받고 스스로 힘들어하는 것을 보시고 감찰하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태를 여셨다가 파타흐, 창문을 열다 이런 뜻이 있고 그 다음에 풀리다 그런 뜻이 있어요. 태를 열었다라는 것은 이제 아기를 낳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이런 뜻이 있고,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께서 긍휼히 여겨서 그 마음이 통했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풀어지니까 하나님과 레아가 이제 통해진 것이죠. 라헬은 무자하였더라.
라헬은 사랑받는 사람이었고 우리가 알듯이 레아는 총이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라헬은 무자한 채였다 이렇게 설명하는데 여기서 무자가 아카르입니다. 아카르는 근절하다, 뿌리 뽑다, 파괴되다. 뿌리를 뽑아댔다는 거예요. 자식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자하였다라고 설명했지만 여기서 무자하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치가 없고 소용이 없고 결실이 없어요. 그럴 때 라헬은 어떨까요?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기 때문에 아마 라헬은 기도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32절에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태를 여셨으니까 이제 레아가 잉태했다라고 나오는데 잉태는 하르입니다. 하르는 잉태하다, 또 생각을 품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하르는 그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할 때 잉태가 바로 하르는 욕심을 내 마음에 품게 되면 우리는 죄를 짓게 된다 이런 뜻이 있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이 하르는 품다라는 뜻이 있어서 레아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생각하게 될 때 아들을 낳았다. 아들은 뺀 내 정신에 세워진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 총이 없고 이런 것으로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아들을 낳고 정신에 세워졌는데 그 이름은 루벤이라 하였다. 첫째 아들을 루벤이다 라고 나옵니다. 이 루벤은 라와 벤이 같이 붙어 있어서 라는 보다, 벤은 아들, 그래서 보다 아들이다 하고 성경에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루벤 할 때 가운데 슈렉이 들어있어서 보다, 보라 아들이라 라는 뜻이 있지만 우리가 설명할 때 하나님 안에서 내 속에 무엇을 발견합니까? 내가 이제 내 속에 헛된 것들 때문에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안에서 말씀을 잉태하면서 이제 낳는 것은 내 속에 헛된 것, 공허와 무지와 헛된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루벤은 아들을 낳았다. 내 속에 세워진 것을 보니까 죄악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처럼 내 안에 세워진 공허와 혼돈과 헛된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그래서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권고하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레아는 사랑에 목말랐기 때문에 이제 루벤 아들을 낳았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레아의 괴로움을 권고하셨다, 감찰하셨다 그것이죠. 여호와께서 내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계셨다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이제가 아타입니다. 아타. 대답의 목표를 가지죠. 하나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신에 세워지고 내 속에 목적을 가지게 되었으니까 이제는 내가 그것을 향하여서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야곱이 나를 사랑할 거야 하고 말하는 것이고, 이제 이쉬는 남편이란 뜻도 있고 사람이고 씨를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루벤을 낳게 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정신에 세우고 말씀을 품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속에 혼돈과 공허를 발견한 다음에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대답의 목표를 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씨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32절에 그가 다시 임신하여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총이 없음을 들으셨으므로 내가 이 아들도 주셨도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 다시 아들을 이제 루벤을 낳고 두 번째 아들을 낳습니다. 그래서 나의 총이 없음을 내가 미움받고 그것을 말하면서 들으셨으므로 여기서 샤마는 듣다, 이해하다, 순종하다. 여호와께서 나를 감찰하셨다. 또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이렇게 레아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아들을 주셨도다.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다. 시므온은 샤마에서 나오는 단어로 이제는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이런 뜻이에요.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을 들으셨다. 이렇게 이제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말합니다. 34절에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세 번째는 아들을 낳았으니까 이제 내 남편이 나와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하고 나옵니다. 연합하다가 레위입니다. 레위. 그래서 일라베 하고 나오는데 이 일라베는 연합하다, 하나가 되다 이런 뜻이 있고 라바 하는 것은 연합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루벤, 내 속의 무지를 발견하게 되니까 두 번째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죠. 시므온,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뭐예요? 레위, 연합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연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로는 그렇게 설명하면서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나와 있지 않지만 여기서는 알켄이 나옵니다. 알켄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이로 말미암아 할 때 알켄이 나오는데 이것은 확실히, 그리고 알켄 성장하였다. 확실하게 내가 성장하였다 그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루벤, 시므온 아들을 낳고 마지막 레위까지 나오면서 이제 내가 말씀으로 깊이 성장하게 되고 확실하게 굳게 생각하게 되었다라고 설명할 때 레위가 나옵니다. 레위라는 것은 성령의 소유로 레위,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고 훈련하는 것이 레위예요. 우리가 연합하려면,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되죠. 그리고 그 말씀을 익히고 훈련하면서 날마다 맹세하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과 익혀지고 연합되어지는 관계가 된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므온, 이 샤마라는 하나님이 들으시는데 어떤 때 들으시냐? 첫째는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왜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모았으니까 예배 드릴 때 들으시고 또 여호와를 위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두 번째는 기도할 때, 겸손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세 번째는 회개할 때, 성경에 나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금식할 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경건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35절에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제 오늘은 레아가 아들을 낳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네 번째로 아들을 낳습니다. 그가 또 할 때 오드입니다. 오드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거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 있어요. 루벤, 시몬, 레위 다 레위, 이제는 레아가 낳은 아들의 이름이지만 그 이름 안에서는 저희들이 낳아야 될 것들, 저희가 산출하고 말씀을 듣고 지키면서 연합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들이 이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는 오드, 증거하게 되었다. 이제는 루벤을 낳고 시므온을 낳고 레위를 낳고 나니까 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고 증거하는 삶을 사는데 임신하여 하루 말씀을 품고 잉태할 때 아들을 낳고 이르되 이제는 여기서 하파암입니다. 파암. 이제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는데 이제라는 파암은 어떤 뜻이냐면 발걸음이라는 뜻이에요. 발도장을 찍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 안에서 걸음을 걷지 않습니까? 이제까지 갔던 그 걸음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옮겨나갈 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걸음을 걷겠다, 새롭게 삶을 살겠다라고 결심하는 파암이란 단어가 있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게 야다입니다. 야다는 찬양하다, 축하하다, 그리고 또 경축하다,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다. 유다에서 야다가 있는데 이 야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축하하고 그런 모습이 찬송하리라에 들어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알켄이 다시 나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여호와를 찬양하기 때문에, 그죠? 내가 찬양하는 것으로 내가 성장하게 되었다. 이제는 셋을 낳고 네 번째 아들을 낳으면서 이제는 나는 이제 확실하게 성장하면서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다 하고 나옵니다. 유다는 예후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은 유다 지파이죠. 유다의 자손에 예수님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다, 이것은 바로 찬양하다, 감사하다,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다 이런 뜻이 있어서 유다라 하였고 하고 나옵니다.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레아가 처음부터 아들 넷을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아를 긍휼히 여겨서 그 태를 여시고 아들을 낳으면 아무래도 남편이 자주 찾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레아를 위해서 그렇게 했고, 레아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아들을 넷이나 낳는데 마지막에 유다까지 낳게 됩니다. 이제는 모든 것에 대해서 나의 죄를 발견하고 이제는 루벤, 하나님 안에서 내 세워진 것을 보니까 나의 곤동과 공허와 무지뿐이구나, 내 속에 죄악뿐이구나, 그것을 바라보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므온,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가 레위, 연합하게 되죠. 하나님과 연합하고 사람과 연합하고, 연합한다는 것은 뭐예요? 내 것을 죽이고 내 것을 겸손하게 내려놓을 때 연합하게 되죠. 하나님과 연합하려면 하나님의 것을 가장 먼저 섬기고 모실 때 연합하게 되는 것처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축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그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다시는 레아가 자식을 낳지 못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성경에는 디나도 낳았다고 나와 있어요. 딸 디나도 낳았는데 출산이 멈추었다 했는데 그 후에 잇사갈과 스불론을 레아가 낳습니다. 여기서 출산이 멈추었다라는 건 이 야레트는 생산하다 이런 뜻이 있고 아기를 낳다 이런 뜻도 있지만 아까 말했듯이 아들을 낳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속의 죄들을 하나씩 하나씩 처리하게 될 때 출산한다고 말하고, 멈추었다라는 건 아마드입니다. 아마드는 신뢰하다, 머무르다, 세우다, 정지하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씩 이제 감사하게 될 때 뭐예요? 유대 땅에 예수님이 나오지 않습니까? 모든 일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될 때 이제는 그 모든 것에서 새롭게 시작되기 때문에 다시 죄를 짓는 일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내 안에 세워져야 할 모든 것들이 다 그대로 멈추었다. 그리고 아마드에는 신뢰하다, 머무르게 되었다. 그 유다 안에서 머무르게 되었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불법이 그쳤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만 이제는 레아의 출산이 멈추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 불법을 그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찬양하는 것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 땅에서 예수가 나오듯이 이 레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유대라는 지파를 통해서 예수의 그 모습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출산이 멈추고 유다를 인하여서 레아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길을 걷게 되고 믿음의 길을 걷게 된 것에 대해서 레아에 대해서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